천천히 봅시다. 일단 제이스 이쪽으로 어, 와서 이 들어올 확률이 적어요 이러면은. 근데 적은 확률을 뚫고
죄가 없다면 굳이 내가 왔겠어?
까비
빛과 어둠은 단칼에 나뉘는
가버렸? 어, 나이스. 좋았습니다. 근접 치속이 너프돼도 선제 공격 제이스 정도는 가볍게 두들겨 패주는 모습.
잘나신 몸도 결국 쓰러지는군. 심판은 신성한 자들만이 할 수 있지.
포션 관리도 너무 좋았어요. 어, 이게 맞아? 좀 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에스도 너무 깔끔하고요.
내 빛나는 격, 이 세상을 불태우리라.
좋습니다. 아, 저, 저 멘탈 안 좋은데 멈춰.
신성한 불꽃은 두렵지.
제발! 으아! 나이스. 오케이, 이 정도면
불꽃이 될 테니.
갱회피 플러스? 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요.
나의 길이 진실하기를. 자!
아, 해머폼을 생각을 왜 안 했을까?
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 엄마!
어, 블루 없어요. 괜찮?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스택 유지. 괜찮, 괜찮, 괜찮. 어, 좋아.
날 두려워하라.
한 대 더? 나쁘지 않네. Good. 신발 나와서 good. 좋아요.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 못.
그냥 두 번 피해줬는데 아무것도 못하면 너무 속상해요.
온전히 비상하리.
어, 네, 케일은 육 레벨 이후에는 원거리 한정입니다. 여기? 오케이.
진리여, 내 검을 인도하라.
어? 아, 나이스. 못 먹었다 저거. 좋았습니다. 아쉽다고요? 아니요, 나쁘지 않아요.
불의에 맞서 싸우다 감정 따윈 버려야 해.
근접은 치속 몇 늘어나는데. 아! 아!
어리석은 필멸자, 스스로의 고통에 눈이 멀다니.
아! 괜찮아요. top 갱회피 세 번 채팅 치고 싶다. 빨리 칠게요. top 갱회피 세 번.
정의의 길은 내가 개척한다.
따봉. 압도적인 top 차이가 나는 거죠.
천상의 명령이다. 칼날이 처벌을 내리겠다.
안 돼! 짜! 이럴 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선제 공격 하나가 빼고 싶어서.
사사로운 감정은 약점일 뿐.
근데 약간 top을 도라이처럼 오잖아요.
타락한 자들이 아니면
캐리 가능. 너너 캐리 가능?
행동하지 않는 정의는 죄악일 뿐.
바람용만 한번 먹어볼까? 어, 오케이. 어, 상대한테 한 말은 아니었는데, 음. 네, 애쉬 서포터예요.
영겁의 시간을 살면 거짓은 먼지가 되어 사라지고 진실만 남을 뿐. 빛의 분노를 느껴라.
아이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미드가 사면 솔로 킬 아니냐? 좀 에반데. 에이피 build로 갈 때도 있어요. 근데 에이피 build로 가도 저는 그걸 갑니다. 그,
떳떳하게 심판을 받아라.
그 뭐야, 어, 그거요. 마최, 마최를 갑니다. 이 판도 에이피? 아, 이거 씨.
인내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맛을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죽지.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대포 대신.
죄값을 달게 받았구나.
아, 대포 몇 개야?
정화의 불꽃이다.
세 개야, 네 개야? 아니, 너무 많이 놓쳤는데? 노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그리고 돌주
노플, 노플. 아니, 야, 텔 차이 왜 이렇게 심해? 없는 줄 알고 아까 했더니. 아, 죽을 수도. 아, 오케이.
세상은 불의로 곪아가고 있어.
게임,
골목 내가 도려내야 해.
게임 어쩔 수 있나? 땄다. 아이고, 안 되네. 아, 전령 타이밍 패 죽이고 싶네, 진짜.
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정화할 것이고 정의의 불꽃은 어둠을 몰아낼 것.
이것도, 이것도.
불꽃을 퍼뜨려주마.
아, 왜 안 먹어, 바이게. 아, 나 진짜 전령 타이밍 쓰레기처럼 잡아가지고.
변명 따위 집어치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봐줘야지. 쟤 때문에 집이 한번 꼬였거든요? 한번 봐줘야 돼.
날 두려워하라. 완벽한 인간은 없지. 하지만 난 인간이 아니야.
Nice.
학살 중입니다.
네 죄는 네가 알렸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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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id mid.
불로 심판해주마.
한 칸만 먹을게요. 미드에.
불꽃을 퍼뜨려주마.
한 칸 더? 어, 욕심이 살짝 과한 것 같기도.
악이 그 어디든 가리라.
아, 텔레포트로 받을게요. 아, 게임이 불리하면 욕심을 좀 심하게 내가지고. 조심 조심 조심.
천상의 왕국이 기다리리.
천천히 이길 수 있어.
불꽃의 날개를 타고 희망이 떠오르리.
오케이, 한 마리도 안 죽는다면? 어, 나이스. 경험치만 먹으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내 안의 어둠을 내가 밝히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스카너가 좀 해줘야지. 맞아. 사실 제가 리, 리신 턴을 굉장히 많이 빼줬기 때문에 해줘야 합니다. 와드를 지금 받긴 좀 아쉽긴 하거든.
정의의 길은 내가 개척한다.
아이고, 이거 터뜨릴 걸. 아쉽네. 미쳤어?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 못해. 온전히 비상하리라.
다음 웨이브까지 좀 천천히 할게요.
나의 길이 진실하기를.
리신이 top 그냥 한번 더 찌르고 용이랑 저, 저랑 교환했으면 좋겠어요.
타락한 자들 아니면
애쉬 오렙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것도 기술인데. 이제 육 레벨?
빛을 향한 길은
아니네. 상대 서포터도 레벨 낮네. 아니 근데 뭐야? 왜 이렇게 레벨이 낮지? 아니 진짜 기술 아니냐? top이 십 레벨인데 오 렙 육 렙을 어떻게 찍는 거야? 이렇게 bottom 게임 해요. 일 용까지 bottom 게임 go go.
이 세상은 오래가지 않아.
Push 함부로 못하죠. 좋아요. 천천히.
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
집 타이밍 박살나버렸죠? 끝났어. 근데 뭐 어떡해. 이해는 돼. 두 칸 가, 가자. 이건 십사 분까지 그냥 무조건 기다렸다가 포탑골드 최대한 보호했어야 되는데 두 칸 여기.
악이 솟아오르는 곳은 그 어디든 가리라. 부정한 자들을 모두 불태우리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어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나신 놈이 결국 쓰러지는 게 불꽃의 날개를 희망이 떠오르.
이렇게 미드가 안 보여요. 일단 한번 와봐.
의 왕국이 기다린다.
아.
내 빛나는 결의가 이 세상을 불태우리라.
노플.
타락한 자들이여, 안녕.
아!
신성한 길은
아! 아니
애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 노플인데 그냥 천천히. 아씨, 그냥 저거 노플인데 천천히 하지. 아씨, 이거 아쉬운데. 아니 아니에요. 킬 초기화 돼서 좋긴 한데, 아씨, 내가 죽었으면 안 됐는데 팔백 골드 들어가 버렸네.
정의는 죽지 않아.
그러니까요. 케일 Q를 못 맞췄어요. 맞아. 아니 근데 어, 내 쪽으로 끌어당기지 말지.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제이스? 아, 모르겠어요. 리신이 더 제 멘탈이 너무 쓰레기야. 애쉬가
회개하라. 신성한 불꽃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더블 먹어야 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죗값을 달게 받았군.
그냥 가자. 전령 먹고 미드, 미드 해야 돼.
어둠이 몰아낼 시에는 더 큰 힘을 주시고
빨리 하자.
뛰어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인내하라.
하... 아니 사실 솔로 킬을 네 번, 갱킹을 네 번 회피하고 이렇게 했으면은 진짜 원숭이여도 알아보지 않을까.
분노를 느껴라.
이거 전령 타이밍이랑 너무 좋아요.
심판은 신성한 자들만이 할 수 있.
빨리 게임 굴려야 돼.
일단 미드를 빨리 걷어내야 되는데, 아, 우리 미드가 살짝 러지 느낌이라.
진리여, 내 검을 인도하라.
진아, 제발 제발 있어야 될 곳 좀 있어줘, 진아.
음! 아기를 품은 자들이나 빛을 두려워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자!
님! 아, 미드님, 님 때문에 용이 다 나가리가 되잖아요. 아씨. 까비. 이거 맞춰서 하나 자르, 자르면 나 내려가면 용인데.
옳거나 그르거나 둘 중 하나지.
아, 애쉬 서포터도 존내 구리고 진짜. 뭐 하자는 거임?
중간은 없어. 천상의 왕국이 기다린다.
어, 마공점이야?
어리석은 필멸자여, 스스로의 고통에 눈이 멀다니.
전멸 쓰지 말고 못 잡아?
어둠이여, 사라져라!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죄는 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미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
내 안에 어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생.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인내하라! 타락한 자들이
괜찮네 그래도. 아, 엄청 나쁘진 않네.
은총은 어디서 쓰러져.
제가 중심 잘 잡아주면 이겨버릴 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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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킬 주지 말고 죽여. 오케이. 나쁘지 않네.
행동하지 않는 정의는 죄악인 데마시아의 앞날이 어두컴컴하고
아, 요네 궁 없네. 학살 중 누가 죽였어? 오케이. 스카너가.
날 두려워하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에 맞서 싸우는 값 따위 버려야.
제발. 아, 씨. 아, 내가 미니언한테 평이 쳐버렸어. 저거 사거리 늘-, 멀어져가지고.
애쓴다.
아, 근데 오케이. 리신이랑 킬교환은 좋긴 해. 음. 킬교환은 좋아요. 저거 제약골 땡겨가지고. 얘 노플. 플 썼죠? 어. 아, 잘해보자. 집중하면 이겨볼만해요. 여기에서 라일라이 한번 가볼게요. 딱 라일라이 지금 올리기 시작하면 십육 렙 타이밍에 잘 나올 것 같거든? 형님 맞아요. 스카너가 진짜 그냥 딱 해줄 거 차근히 하, 한 발짝 한 발짝 잘해줘가지고 지금 할만한 거예요. 나쁘지 않은 거. 아, 까비. 살짝 불안해. 어, 살짝 불안해. 도와줘 요네야. 요네야, 아유 이거 먹어라 씨. 아, 요네가 진짜 개무쓸모다 씨발.
빛과 어둠은 단칼에 나뉘는 법. 불꽃을 터뜨려주마.
아, 요네가 금방 한번 골렘 먹을 게 아니라 여기 와서 궁, 궁 한번 붙여주면은 영 킬 칠 데스여도 괜찮긴 한데 너무 그냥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완벽한 인간. 난 인간이 아니야.
가자, 가보자. 토화궁 보여줘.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죗값을 달게 받아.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잘나신 놈들 끊어주는
탕, 오케이. 이거, 이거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조건 와야 돼, 무조건.
더러운 발자국이 약속해.
오케이.
정의를 위해서라면 어떤 대가라도
미드로. 미드로 시야 치고 나가면서. 십육. 내가 먹자. 아, 안 돼. 기다려봐.
나이스. 어, 나이스. 좋긴 한데.
더블 킬.
어, 나이스.
정의의 불꽃을 목격하라.
가봐.
제압되었습니다.
애씁니다.
가봐! 탕! 탕. 좋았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야, 잘했다. 나이스. 형은 top 정비할게. 알아서 할 거 다 나눠서 하자.
네가 알렸다. 신성한 불꽃이 두렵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불꽃이 그리워.
아, 다시 돌아온 라일라이 너무 좋은데? 아니, 진짜 다시 돌아온 라일라이는 신인데요, 여러분?
은총을 얻고 쓰러지고
여기에서 데캐 몰려야죠. 아니, 그냥 탱커야. 야, 너 체력 몇이야? 오케이. 내가 더 많네. 어? 그냥 탱커야, 탱커.
천상의 왕 기다려.
라일라이가 버프된 게 아니라 이제 케일 그 여기 사거리에 맞춰서 화염파가 나갑니다.
싸움, 감정 따위 버려.
안 가져도 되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너무 나이스하고. 야, 씨. 와, 이거지. 라일라이
악이 세상에 그 어디든 가리.
미쳐버렸어. 징. 어딘데? 어디 있어, 이 녀석? 어디야? 탕! 쓱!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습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빛도 밝아진다.
미드 가자. 저 그냥 무시해. 어차피, 어차피 별로 안 빠름, 그쵸? 저기 변수 뭐 있어? 따당, 땅.
날뛰고 있습니다.
변수는 없다고.
찬찬히 난
뭐 기창, 기창 풀 궁 해도 체력이 몇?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천. 팡! 빵야! 그냥 범접할 수가 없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하니?
날
탕! 탕!
파괴했습니다.
탕! 탕! 타당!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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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하! Slow! Double kill! 이쿠! 아무것도 못하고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주제. <clears throat> 아, 재밌네. 재밌네.
<clears throat> 라일라이 좋네요. 어, 이거지. 이 tanky함과 <laughs> 오늘도 롤린이들을 양학하고 계시는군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좋았습니다. 어, 십팔 점. 이제 엠엠알 좀 준수하게 주는데? 좋았어요. 지지.